이번 현장은 어땠나요? 지금 기억나는 뭐 에피소드라든지 비하인드 스토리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셔도 돼요.
아, 저희 연말이었을 거예요 아마.
네.
그때 이제 저희가 저희 감독님이랑 뭐 잠깐 이제 맥주 한잔 하자, 오늘 고생했으니까.
어, 자 지금 신혜선 씨가 안 되지 않냐라는 얘기가 예예 말씀하시죠.
예. 저희끼리 하겠다 했는데 혜선이가 혜선이한테 물어봤죠. 혜선 오늘 뭐 맥주 한잔 할 것 같은데 괜찮아? 이랬더니 자기 다음날 이제 시상식이 있어서 예, 예, 그래서 시, 그 십팔,
아, 그때가 그때군요. 예.
이천십육, 십,
십구, 십팔 년도인가 십구,
십팔 년도.
제가 이십 년이지 십구, 십팔, 십팔
십팔 년에서
예.
년도.
구 년 넘어갈 때.
십팔 년도 십이월 삼십 일.
재작년.
예, 그때 자기가 이제 그 엠씨를 맡았었죠.
어. 맞아요.
그래서 부으면 안 된다고 안 마시겠다고 했는데 저희 맥주 마신 자리에 떡하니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술만 마시면 된다고 자기가.
보고는 싶고, 그쵸? 함께 보고는 싶죠.
예, 예. 그래서 자리는 하고 싶고 자기도 즐거우니까 술만 마시면 된다고 그러면 안 부을 거라고 했는데 그때 치킨 한 마리랑 <laughs> 피자 한 반판을 혼자 다 먹더라고요.
너무. 예.
술이 취해가지고.
좋습니다. 예.
근데 다음날 모니터를 했는데 네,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너무나 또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셨죠.
아, 진짜 너무 <laughs> 이거 얘기할 줄 정말 꿈에도 몰랐네요.
네, 저도 얘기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상상을 못했죠. 왜냐면 이게 촬영 현장 얘기가 아니라 그 이후의 비하인드인데, 근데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배우분들끼리 사이가 좋았기 때문에 촬영이 끝나고 그리고 연말에는 다 이제 뭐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가 아니라 함께 했던 팀과 만나서 이렇게 맥주 한잔하고 치킨 한 마리 먹는다는 거는 정말 계속 함께하고 싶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 그때 혜선 씨의 그 털털함과 정말 거기에 좀 많이 감동을 받았어요.
어.
그만하세요. <laughs>
<laughs> 어, 신혜선 씨, 예, 치킨 여신으로 이제 예, 등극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잠깐 또 제가 얘기하자면 혜선 씨는 이 입이 심심한 걸 못 참는데요.
음. 오,
그래갖고 현장에서 보면 계속 입을 오물오물하고 뭘 먹고 있어요.
아, 주전부리들을. 어.
근데 그때 분명히 다음 작품 때문에 살을 빼야 된다는데 다이어트 중이었거든요.
제가
근데도 계속 촬영하고 나오면 계속 뭘 오물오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다이어트 한다며? 이랬더니 네 선배님 이거 열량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laughs> 계속 뭘 먹어요. 근데 정말 살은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알맞게 골라서 드시는 거죠.
아, 네, 뭐 그때 껌이랑 뭐 방울토마토 이런 거 열심히 먹었습니다.
음. <laughs> 방울토마토를 먹었. 지금 약간 법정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아 너무 그, 저 너무 창피한 게 이제 이게 한 번 아예 안 먹으면 안 먹었지 한 번 입에 들어가면 멈추질 못하겠는 거예요.
예. 아, 누구나 그래요.
그래서 분명히 모니터 앞에 좀 자제도 할 줄 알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모니터 앞에서 모니터를 보면서 계속 먹었어요.
음.
뭐 토마토든 뭐 껌이든 뭐든. 근데 선배님이 뵐 때마다 선배님 저를 보실 때마다 제가 뭘 자꾸 먹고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창피해서 나중에는 선배님이 <laughs> 계신가 계신가
그게 걸린 사람한테 계속 걸려요, 원래.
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선배님이 보실 때마다 제가 뭘 계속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이야기 들으면서 신혜선 씨의 너무나 인간적인 매력에,
너무 창피했습니다.
아니 너무 귀여워요.
그렇죠? 너무 귀엽죠? 푹 빠졌어요, 지금. 자, 좋습니다.